인천 상류 걸으셨습니다. 나병장님 소원 푸셨네요. 지금 이게 인터넷이 꺼졌다 붙었다 막 난리네요. 자, 과천 매봉에서 바라보는 과천 시내. 여기가 과천이에요. 엄청 작죠? 저 호수 보이시죠? 거기가 어린. 아, 선생님 끊겼어, 끊겼어. 여기 다 뚫려 있는데 끊기지? 이제 어르신들이 올라오셔가지고 제가 잖아요. 잠깐만요. 더 낫지 않나? 자, 제가
안 봐도 돼.
선생님, 어느 쪽이요?
아니, 해가 여기 있어.
참님 어서 오세요. 아이고, 지금도 또 네트워크 안 좋네. 와요, 거지로. 아. 자, 네, 괜찮은 것 같아요, 거기.
이건 3만 얼마야?
자, 약간 괜찮으시마. <laughs>
조금 더
그 정도면 된 것 같아요.
올릴 수 있으면 좀 올리는 게 나은데 내가 서야 되니까 내려가서
은영이 거, 은영아, 너가 짐이 너무 많아.
다 됐어요.
여기.
조심하세요.
단체로 다 한번 찍자. 그거 자르지 말아요.
조심하세요. 자,
네, 됐어요.
됐어요?
됐어요, 됐어.
자, 우리 산악회 양영신님이 갑자기 꺼졌어. 갑자기 예고도 없이. 여기가 산이라서 그래요. 산이라서.
저기 충만한테 전화해가지고 그 어르신이랑 그냥 거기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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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 대표님이요?
예, 여기 올라오시기에는
계단 그쵸. 내가 못 올라오실 것 같아요.
예, 너무 무리해.
그러니까 그분 큰일 나실 것 같아.
그냥 금방 금방 내려간다고 거기 그냥 계시라고 그러시는 거예요.
가방을 안 주셔요. 저한테 배낭을 달라고 그래도 쉬시라고 그러시고.
거기 못 올라오실 것 같아.
그쵸. 저도 오면서 그 생각했어요.
그래서 우리가 여기 후딱 하고 내려가자고.
내려가서 예, 저 중간에 중간쯤에 거기서 세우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
예, 거기 바로 내려가지 뭐.
예, 사진 하나만 찍고 그냥. 예.
예, 사진 찍고 바로 내려가는 거예요.
예. 예, 지금 올라오지 마시고 계단 못 올라오실 것 같으니 거기 계세요. 우리가 빨리 사진 찍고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예. 그러니까 거기 계시 말씀하신 거죠? 여기 계단을 못 올라. 자, 다 들어오세요. 요 아래.
물을 하고 그거야 떡볶이 우유하고.
자, 빨리 오세요.
그러면은
빨리 오세요.
앞에 앉고 뒤에 서봐라.
예. 빨리 오셔요, 빨리 오셔요.
우리 공화당 출마! 출마! 빨리 와.
사진은 공식 카페에 다 올릴게요. 신 대표님 빨리 들어가서 앉으세요.
우리 공화당 가입도 받습니다.
예. <laughs> 자, 빨리 앉으세요.
요거요, 예.
예.
따르신 분은 저기요.
공가에 내가 다 올려드릴게요, 공가에.
어디?
자, 준비되셨죠? 하나, 둘, 셋 하면 파이팅 해주세요. 스톱, 스톱. 예. 자, 빨리, 예, 녹색 그림자님. 예.
완전 모델이야.
자, 셋 하면 이거 화이팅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잠깐만, 하나 더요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하나, 둘. 아, 죄송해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.
자, 손 내리지 말고, 손 내리지 말고.
<laughs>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잠깐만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이, 산 올라오는 거 산 찍는 게 더 힘드는데.
예. 신 대표님 저한테 보내주세요. 그거요. 공과 올릴게요. 예, 예.
빨리 와.
앉아, 한 번만, 한 번만 더. 자, 하나, 둘, 셋. 예.
감사합니다.
뭐 이거 필요 없네 이제.
예, 예.
찍어. 괜찮네 이제. 어디로 가면 돼 이제?
내려가가지고 아래, 아래. 어르신 못 올라오실 것 같아요.
제 신라인 요거 좀 찍어주세요.
신라인. 예, 예, 예. 네 번.
해발 400m.
아, 여기서 여기 사진 한 장 찍어줘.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
자,
자, 보세요. 하나, 둘, 자.
하나, 둘.
하나, 둘. 예, 셋은 여기 하면 돼요.
하나, 둘.
이거 어디다 좀.
예.
자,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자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자, 정상에 올라왔고요. 자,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저 반대쪽으로 넘어갔을 거예요. 청계산 쪽으로 지나가지고.
저는 이제 저쪽으로 갈게요.
그러니까 저쪽 양재 쪽으로, 양재 쪽으로. 먹을 거 먹고.
갖고 다니다 어디 쓸 데 있으면.
예, 거기서, 예, 예. 예, 예. 감사합니다. 지금 우리 또 올라오신 분들 무겁다고 여기서 먹고 가자고 그러시는데. 아이고, 고생하셨어요.
아이,
네. 여기다 놔둬요. 감사해요, 매번. 아, 정말 내가 다 해야 되는 건데. 자, 우리 녹색 그림자님이 맨날 도와주셔가지고. 자, 어르신들이 요 코스도 힘들어 하시네요. 자, 그쵸. 우리야 젊은이를 모르는데 어르신들한테는 이 코스도 힘드시네. 못 올라오셔. 위험할 것 같아요. 심장마비 이런 거.
도와드릴 거 없어요?
자, 여기가 정상입니다.
아, 예.